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푸우의 또 분식 요리 mukbang. 오늘은 좀 약간 좀 특이한 분식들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요즘 유행하는 요거는 까르보나라 소스를 이용해서 만든 까르보나라 순대입니다. 까르보나라 순대. 요거는 불오뎅. 요거는 또 콩나물을 이용해서 같이 만든 불오뎅. 청양고추와 청양고추가루를 같이 사용해서 이렇게 만든 불오뎅입니다. 자, 이 정도면 따뜻하게 잘 데운 것 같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콜릿 감사합니다. 얼려있다나니 이게 뭔 말이에요? 먹방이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 콜라도 맛있게 한 잔 따라 놓고. 네, 밥은 없습니다. 여기에 밥까지 먹기에는, 네, 밥이랑 또 어울리지도 않고. 네, 지금 직접 만들었어요. 일단은 순대부터. 이렇게 안 터졌어요. 이렇게 터지지 않아야 돼요, 순대가. 너무 요리를 너무 잘했다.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와, 와, 파스타보다 더 맛있어. 순대 냄새가 하나도 안 나. 그냥 그 순대의 쫄깃한 맛만 살아있고, 와, 청양고추를 2개 썰어 넣었거든요. 그 매콤한 향이 다소 느끼할 수도 있는 부분을 확 잡아주는. <coughs> 좀 많이 맵다 근데. 야옹 누나 어서와. 또 마늘을 처음에 같이 볶아내갖고, 아, 너무 맛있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 저 솔직한 거 아시죠? 예, 근데 진짜 맛있어요. 네, 요 레시피대로 한번 꼭 해 드셔보세요. 오자마자 안주. 누나 무슨 소리야. 밥이야. 자, 부산 어묵을 만들어낸 청양고추 3큰술에 태양초 고춧가루 3큰술에 고추장 1큰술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했던 요리 중에 제일 맵게 했는데, 맛있다. 와! 안 매운데? 응? 와, 진짜 맛있다. 야, 나 이거 팔까? 어머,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아, 맵다. 근데 그렇게 맵지 않아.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납득이 안 갈 정도로 맛있어. 파는 것 같아. 아, 파는 거보다 맛있어. 아, 진짜로. 내 파는 걸 불오뎅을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불오뎅 밖에서 사 먹으면 맛있어요? 예? PC방에서 노트북 팔아요. 노트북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준택님. 아, 예? 와, 진짜 맛있네. 야, 나중에 술 먹방 할 때 한번 안주 요리할게, 이거. 어? 야, 우리 묵묵한 남자님. 또 이 방송에 100개, 난 지금 열혈된 줄 알았어. 묵묵한 남자님이. 깜짝 놀랐네. 우리 떼지 어서 오고. 우리 남자님 100배 100배 100개 별풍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애봉 씨발냄새님께서 별풍선 하나, 애몽 씨발냄새 좀 바꾸세요 닉네임. 이 씨발냄새님 씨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욕이 아니라 저분과 이제 소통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 매워. 근데 진짜 맛있다. 지금 만든 거예요. 궁합이 와, 벌써 땀나. 와, 맵다. 청양고추 3큰술. 이 숟가락이 아니라 여러분 참고로 그 조리용 숟가락 있잖아요. 이거보다 큰 거. 그걸로 넣었거든요. 와. 와, 잡아준다. 귀암님 감사합니다. 소중한 팬가입. 와, 얘가 확 잡아준다. 우리 떼지가 나를 확 잡아준다. 사랑하 없고 존경하 없는 나의 엘프, 나의 FU, 나의 미래, 나의 힘, 나의 희망, 똥돼지님께서 500개의 별풍선 사랑합니다. 뿌잉뿌잉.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you so much. Yo!
아우, 떼지야 고맙다. 야, 얘가 확 잡아주네. 매워. 근데 진짜 맵다. 야, 세 큰술 오바였다, 여러분. 여러분, 두 큰술만 넣으세요. 청양고춧가루. 아, 오뎅이 진짜 맛있어. 불지 않고. 아, 우리 블리블리님 감사합니다. 아우, 매워요. 솔까 진짜 매워요. 블리블리님 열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둘이 함께 있어야 더 먹음직스러워 보일 것 같고, 내가 먹기에도 이 둘이 함께 있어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만든 거예요. 아, 매워. 아, 제가 옛날에 불닭 했을 때 기억나시죠? 그때 한 큰술 반 넣었거든요. 그거 두 배 넣은 거예요, 오늘. 좀 많이 맵습니다. 오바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또 방송이다 보니까 솔직히 살짝 오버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오늘만큼은 아니라는 거. 11월. 진짜 매워. 맛있게. 계속 땡겨. 절대 기분 나쁘게 매운맛이 아니야. 캡사이신은 비추합니다. 캡사이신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캡사이신은 속이 쓰리고 쓴맛이 나고, 근데 고춧가루를 아무리 많이 넣어도 쓴맛이 잘 안 나거든요. 블리블리님 또 10점 사랑합니다. Thank you요. 고춧가루를 쓰세요, 여러분. 비싸더라도. 맛있다. 맛있게 매운데 계속 땡겨. 이거 술안주다 진짜. 맛있어. 까르보나라 순대.
내가 약간 버섯 넣지 말라고 뭐 얘기했. 야, 형님! 아, 저는 33살임. 너님이 나보다 한 살 형임. 반갑습니다, 형님. 7116번째 팬가입 우리 형님, 통 크게 100개로 들어와 주십니다. 뿌잉뿌잉 형님. 아우, 또 팬 통 크게 감사합니다. 좀 진정된다 이거. 비비큐 후라이드 그거 보고 오셨다고? 아, 야, 멈출 수가 없다. 아, 너무 맛있다. 꼭꼭 씹어 먹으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뽀뽀님. 지금 뜨겁고 맵고 그래갖고 이거 좀 천천히 먹을게. 블리블리님 감사합니다. 아, 매워. 아, 얼얼해. 근데 어쩜 이렇게 감칠맛 돌게 맵지? 아. <coughs> 간장 두 큰술 간도 딱 맞고 오뎅이 또 짭짜름하잖아요. 다시다도 조금 넣었어요. 다시다 티끌만큼 넣었어. 한 꼬집 넣었어. 한 꼬집. 근데 다시다 한 꼬집 넣는 게 맛있네요, 여러분. 다시다 한 꼬집 넣으세요. 그리고 오늘은 물을 넣어서 다시다를 조금 넣었는데 물보다 새우가루 뿌려갖고 끓인 육수 있잖아요. 그거 사용하시면 훨씬 맛있을 것 같고, 없으시면 집에서 멸치다시 육수, 그거라도 좀 쓰셔서 바닥에다가 짜작하게, 제 방송 다시 보기 보시면 나올 겁니다. 물이 얼만큼 들어가는지. 아, 매워. 내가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여러분. 근데 좋아하는데 잘 먹지 못하거든요. 여러분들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3큰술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먹는 정도니까.
친구들이 자꾸 저보고 푸우 형 닮았다고 하는데 좋은 건가요? 신이 내린 얼굴이야. 신만이 너나 나 같은 얼굴을 만들 수가 있어. 사람의 힘으로는 힘들어. 힘내. 뭔 뜻인지 뭐 잘 이해해라. 아, 저 한 모금 마실게요. 아우, 자극적이야. 아우, 야, 오뎅 6개 넣기 잘했다. 어? 오뎅이 지금 딱 하나가 모자르네. 어우. 나 속 뒤집힐 것 같은데? 여러분 별로 안 빨개 보이죠? 이거 실제로 보면 진짜 빨개요. 아, 사진 안 찍어놨네. 와. 아, 매워. 아, 이렇게 맵게 했지? 달콩이 어서와. 벨벨벨님 감사합니다. 자주 찾아주세요. 콩나물입니다. 착하다님. 자동 비트박스가 되네. 매워 매워 매워. 불오뎅. 맛있다. 아유, 아유. 아유, 정말 맛있다. 정말 내 스타일이야. 요거는 뒤로 가니까 좀 느끼한데 그래도 같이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한 숟갈. 그래도 매우니까 아우 좋다. 마늘이 딱 하나씩 씹히는 게, 이래서 다진 마늘 쓰지 말고 편마늘을 쓰라는 거야. 이게 입에 하나씩 씹히거든? 그 맛이 기가 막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